청도 각북면의 한 다리입니다. 다리 이름을 새겨놓은 교명판과 준공일자 등이 적힌 설명판이 모두 사라졌습니다. 다리 이름이 무엇인지조차 알 수가 없습니다. 대구 달성군의 이 다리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. 교명판과 설명판이 있어야 할 자리엔 흉측한 시멘트 자국만 남았습니다. 대구 달성군의 한 다리 앞입니다. 교량 끝에 위치해야 할 설명판은 온데간데 없어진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판을 떼기 위해 무언가로 내리친 듯한 자국까지 선명합니다. 누군가가 황동으로 만들어진 판들을 떼어가 팔아치운 겁니다. 구리에 아연을 첨가해 만든 황동은 고물상에서 일반 고철보다 열 배 이상 비싸게 거래되기 때문입니다. 이런 생계형 범죄 탓에 이름을 잃어버린 다리를 볼 때마다 주민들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.
돈이 되긴 해. 바물로 이제 사람 인적이 없을 적에 그랬대요. 그래 안 됐죠. 그거 뛰어가는 보면 그래. 그런데 돈이 얼마라고 그래 뛰어가 있으면 그래.
지금까지 대구 경북에서 황동판이 사라진 다리가 다섯 군데, 도난당한 판만 열여섯 개로 확인되지 않은 경우까지 포함하면 피해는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. 지자체들은 부랴부랴 대책 마련에 들어갔습니다.
경제 상황이 조금 안 좋아지면 뭐 하수구 뚜껑이라든지 그다음에 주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도난당하는 일이 가끔 발생을, 주철 대신 그 대리석으로 이름을 명판을 대신하면 조금 분실 사고가 덜할 것 같아서 아마 검토 중에 있습니다.
지난달에는 대구 달성군과 달서구 아파트 육십여 곳을 돌아다니며 구리로 만든 접지선을 잘라판 혐의로 사십 대 남성이 구속되기도 했습니다. 장기 불황으로 살림살이가 팍팍해지면서 생계형 범죄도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. TBC 남효주입니다.